벌 새끼다. 이게 벌 새끼야, 벌 새끼. 음. 야, 벌 새끼가 꽃이라고. 야야야야, 벌 새끼야. 음. 잠자리는 어디 갔지? 잠자리 있었는데. 아이, 너무 귀엽다. 아유, 세상에. 이야, 그게 꿀이다고. 벌 새끼가. 세상에, 그게 꽃이다고 꿀이다고. 이야, 너무 귀엽네. 꽃도 귀엽고 벌도 귀엽고. 음. 어디 갔지? <coughs> 담장, 담장. 그순아, 내가 이렇게 새 담장을 만들었다. 이렇게 새 길을 내놓고, 새 길 내놓고, 새 담장 만들었어, 이렇게. 응. 응. 야, 뒤. 이제 여기다 가든, 가든. 여기가 가든이야. 여기가 가든. 음. 어디? 벌 아직 있나 보자. 아, 아직 있네. 아, 하얀 꽃으로 가네. 아, 아, 새끼 벌 한 마리 가가지고. <laughs> 음, 이리 와, 꽃으로 와, 꽃으로.